안녕하세요. 입냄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본인 스스로도 괴롭고 또 주변 사람들도 편하지가 않습니다. 오늘은 입냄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입냄새, 그죠? 한의학적으로는 위열과 폐의 열에 의해서 그렇다. 그래서 입냄새는 장부가 내장이 나타내고 있는 언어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입냄새 일반적인 원인을 한번 살펴봅니다. 입냄새의 거의 80에서 90%는 구강 내의 원인으로 나타나지요. 입안의 문제가 입냄새의 80에서 90%가 된다. 나머지는 기타 내장의 문제가 되겠고, 또 하나는 주변에서는 냄새를 느끼지 못하는데 내 스스로만 느끼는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그런 때는 이 정신적인 이런 문제일 수도 있지요. 입안의 문제부터 살펴보면은 입안에 설태가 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입 표면에 이제 설태가 끼죠. 탈락한 세포라든가 또는 입안에 있는 여러 세균들 이런 게 쌓여가지고 하얗거나 노랗거나 이렇게 되어서 이 세균들이 이제 단백질과 같이 분해되어서 냄새가 나는 경우죠. 이런 때 이제 좀 달걀 썩은 냄새 같은 이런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잇몸 질환이죠. 잇몸 질환에 이제 치주에 세균이 증식해서 고름이나 출혈, 냄새가 나고, 또 충치에도 나고, 또 하나는 구강건조증에도 쉽게 입냄새가 납니다. 왜냐하면은 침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이로운 세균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외부에서 방어막을 형성하는데 이 침이 마르게 되면은 입안에 세균이 번식하기가 쉽지요. 그래서 입이 말랐을 때 이랬을 때에는 바로 그 입마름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불량한 구강위생이나 입안 내의 감염이라든가 아니면은 보철물이라든가 또는 음식물들, 찌꺼기가 남아있을 때죠. 그런 경우에는 입안을 청결히 함으로써 해결될 수 있습니다. 결국 입냄새의 80%가량은 입안을 청결하게 하고 입안의 병을 치료하는 것이 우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전신적인 원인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입과 연관되어 있는 코, 부비동이죠. 그리고 기관지, 거기까지 직접 연관이 있으니까 부비동염, 우리가 축농증이라 그러죠. 부비동염이나 편도선염이나 아니면은 편도결석, 편도에 노란 것이 끼어 있는 경우죠. 그런 경우 바로 악취의 원인이 됩니다. 또는 기관지염이나, 그죠? 폐렴, 기관지 확장증 같은 호흡기 검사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 더 멀리는 입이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위, 소화기하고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역류식도염이나 위염 또는 여러 가지 장질환에 의해서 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신적인 질환이 있을 수가 있겠죠. 전신적인 질환에 의해서도 입냄새는 납니다. 예를 들면은 당뇨병이다 했을 때에는 당뇨병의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물질들, 케톤이라는 물질이 생성되어서 과일향이나 아세톤 냄새가 난다. 그러니까 과일향이나 아세톤 냄새가 난다 하면은 당뇨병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콩팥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신장에서 피를 잘 걸러주지 못했다. 그죠? 신부전이죠. 만성적인 신장질환. 이런 때에는 바로 암모니아 냄새나, 그죠? 소변 냄새 또는 생선 비린내 같은 이런 냄새가 납니다. 이런 경우는 콩팥의 이제 이상이다, 기능 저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간 기능이 나빠졌을 때, 간이 나빴을 때, 간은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이죠. 모든 것을 분해해서 우리 몸에 맞게 쓰는데 간이 나빴을 때에는 바로 곰팡이 냄새나 달걀 썩는 냄새 또는 약간은 거기에 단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에서 모든 것을 제대로 잘 분해하지를 못해서 쌓이는 증세죠. 곰팡이 냄새, 달걀 썩는 냄새, 그리고 좀 심한 단내. 한번 간을 살펴봐야 될 겁니다. 탈수, 몸에 수분이 너무나 모자랄 때, 이런 때에도 구강건조증을 유발하겠지요. 그러면 외부의 방어막이 무너지니까 입냄새가 나고, 또는 그 외에 여러 가지 대사질환에서도 나타납니다. 아미노산 대사를 비롯한 단백질 대사가 잘 안 났을 때도 입냄새가 나타날 수 있다. 결국은 가까운 입, 그리고 이 비강, 기관지, 소화기, 그리고 전신적인 병 모두 입냄새를 나타낼 수가 있지요. 또는 약물에 의해서 나타나기도 하지요. 복용하는 약에 따라서 나타나기도 하고, 또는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할 때 저탄고지, 극단적인 저탄수화물, 고지방 이랬을 때에도 아세톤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공복 상태가 오래되면 바로 그러한 냄새가 납니다. 음주나 흡연에 의해서도 나게 되죠. 이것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달걀 썩는 냄새가 난다. 이랬을 때는 주로 입안의 문제가 있다. 생선 비린내가 많이 난다. 그런 때에는 콩팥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 오줌 냄새가 난다. 그때에도 콩팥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과일향이나 아세톤 냄새가 난다. 그런 때에는 당뇨병이나 극단적인 다이어트의 후유증, 저탄고지의 후유증으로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시큼한 냄새, 바로 위산이 역류해서 나타나는 증세죠. 치즈 냄새나 그리고 발꼬린내 같은 냄새, 이것은 편도에 노랗게 낀 결석이나 또는 축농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곰팡이 냄새, 그죠? 약간 단내, 이런 경우는 간부전이다. 간 기능이 원활하지 못하다. 해서 간 검사를 한번 받아봐야 하겠지요. 이러한 것을 한방에서는 위열이다, 폐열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한방적인 병증으로 나누어 가지고 다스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입냄새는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장부의 열이, 내장의 열이, 전신적인 상태의 부조화, 이런 것들이 위로 올라온 결과지요. 그래서 입냄새, 바로 내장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신호입니다. 입만 닦을 것이 아니고, 그죠? 속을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이제 구강에서부터 소화기, 그리고 전신적인 상태, 이런 거에 좋은 자가처치 방법, 혈자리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위장을 다스려야죠. 그랬을 때는 대표적인 혈이 중완혈입니다. 상완, 중완, 하완. 그래서 위가 있는 위치죠. 중완의 자리, 그죠? 명치와 배꼽 중간입니다. 거기에 위의 가운데 부분이 있다. 그렇죠? 거기를 진정시키면은, 안정시키면은 위가 안정이 됩니다. 위로 인한 역류하는 이런 입냄새를 막을 수 있겠지요. 그러면은 자극 방향은 손바닥으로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를 합니다. 그래서 한 2분이나 3분 동안 마사지하고 또 따뜻하게, 그죠? 찜질이나 이런 것을 지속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입냄새가 잦은 사람이다 했을 때는 명치에서 배 사이, 명치 밑이 상완이죠. 그 가운데가 중완, 거기를 따뜻하게 해서 위장을 안정시킵니다. 그 다음으로는 또 소화기를 안정시키고 입마름을 편하게 하는 혈자리로 소상혈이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급히 체했을 때 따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어디냐 하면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세웠을 때 안쪽입니다. 인체의 표준 모형으로 보면은 손바닥을 앞으로 하고 내린 자세가 이것이 바로 전면이 되니까 이랬을 때는 엄지손가락의 외측이 되는 거지요. 그러지만은 <clears throat> 손을 앞으로 했을 때는 바로 내측이 됩니다. 엄지 손톱이 끝나는 데에서 거기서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는 안쪽이죠. 그런 모서리에 있습니다. 이 소상혈은 목과 코열을 제거하고 입마름도 좋게 합니다. 그래서 마른 기침이 있을 때 이 소상혈을 자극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손톱으로 부드럽게 한 5초씩 가량 이렇게 눌러줍니다. 많이 아파요. 그렇지만은 이 아픈 것을 지긋하게 눌렀다가 뗐다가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눌렀다 뗐다 하면은 입냄새 많이 완화됩니다. 입안에 침이 돌면서 건조증이 사라지는 거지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태충혈을 자극합니다. 태충은 어디 있느냐? 발의 엄지와 그리고 두 번째 발가락 그 사이에 있지요. 발의 첫째, 둘째 발가락 사이 한 2, 3cm 위. 몸의 네 관문이다. 그래서 사관의 하나입니다. 손의 합곡, 발의 태충을 네 관문, 사관혈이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몸이 힘들 때 우선 사관을 튼다 이렇게 말합니다. 몸의 면역기운의 중심을 잡아주죠. 어떻게 할까요? 양 엄지로 깊게 눌러줍니다. 한 1분간 눌러주면 뻐근합니다. 그러면은 심장에서 먼 쪽에 해당되는 발에 태충을 눌러줬을 때, 이런 때에는 전신의 조화도 이루지만 간기의 역상을 막는다. 그죠? 간열, 정서적인 그러한 스트레스로 인한 거, 부조화 상태, 이런 자율신경의 부조화 상태를 억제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충, 배에서는 중완, 손에서는 엄지손가락 옆의 소상, 발에서는 태충혈, 이것이 바로 입냄새에 좋습니다. 또 입냄새에 좋은 한방차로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연잎차를 저는 잘 추천합니다. 연잎차, 성이 부드러워서 스트레스에도 좋고 입마름을 많이 개선합니다. 입의 환경을 좋게 하는 거지요.
그 다음으로는 진피하고 감초, 귤 껍질을 말려서 귤 껍질에 있는 정유성분, 그 성분들이 날아갔을 때 그것을 진피, 오래된 껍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생귤 껍질에는 귤 껍질의 정유성분이 남아있죠. 그것은 두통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게 날아간 오래된 것, 진피와 감초로서 차를 만들면은 위열을 해소하고 위산을 조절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참 좋습니다. 역류식도가 있다 했을 때는 진피 감초차 추천할 만하지요. 그렇습니다. 식후에 1시간에서 30분 사이에 따뜻하게 한두 잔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입냄새의 80% 이상은, 90% 가까이는 입안의 문제죠. 입안의 위생을 청결히 하고 입에서 가까운 데의 질환이 없는가 살펴보고, 그리고 과일향이나 비린내나 단내나 이랬을 때에는 내장도 한 번 더 살펴봅니다. 그리고 바로 중완, 소상, 그리고 태충 꾸준히 자극하면은 내장의 조화, 소화기와 전신의 조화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입냄새는 내 속이 말보다 먼저 드러내는 그러한 신호입니다. 내장이 나에게 말해주는 신호입니다. 또 정서적으로 이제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의해서 나만이 느끼는 입냄새, 그것은 이완요법을 통해서 또 치료하면 됩니다. 입냄새, 우리 보이지 않는 속이 보내주는 신호입니다. 언제나 가볍고 언제나 평안하게 입냄새 없는 청결한 삶, 깨끗한 마음 그대로 깨끗하게, 그리고 향기로운 삶의 향기를 토해내는 건강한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